찬물로 씻는 열악한 환경. 한참 기다려야 겨우 온수가 쫄쫄. 머리 감다 갑자기 뜨거운 물 안 나와. 난감하기까지? 이제 딱 5초면 설치 끝! 틀면 바로바로 뜨거운 물 펑펑펑. 끊김 현상 없이 온수가 연속해서 펑펑펑. 즉시 데워 즉시 쓰니까 가스비 기름값 염려 없이 뜨거운 물 맘 놓고 팡팡 쓰는 초경제적 효과. 세면대 연결하면 따뜻하게 세수 이닦고, 샤워기에 연결하면 샤워 시간 내내 따뜻, 주방에 연결하면 손시림 없이 설거지. 전문가 없이 내가 원하는 곳 어디든 설치하고 어디든 옮기는 초간편 스마트 온수기, 순간 온수기 따수와.
야, 연장 필요 없이 전문가 시공 없이 내 손으로 5초 만에 설치하는 순간 온수기. 혹한에 벌벌 떨면서 씻고 손 시려 호호 불면서 설거지하고 온수 나왔다 찬물 나왔다 해서 힘들었던 가정 어디든 이젠 뜨거운 물 일정하게 펑펑펑 나오니까 와, 따뜻하게 씻으세요.
드릴 받고 힘든 설치 전문가 NO! 주부도 할머니도 학생도 누구나 설치할 수 있는 초간편 5초 설치 따수와. 바로바로 데우는 스피드 코일 시스템, 내부 코일 온도까지 고급 LCD 창으로 확인. 정말 온수가 즉시 나오냐고요? 온수를 재보면 눈으로 확인되는 온수 온도. 설치 후 바로 따뜻한 물이 펑펑펑 나오니까 세수, 이닦기, 머리 감기도 뜨끈뜨끈. 와, 이 큰 욕조를 다 채울 만큼 끝없이 나오는 엄청난 온수량. 일정하게 따뜻한 물이 나오니까 샤워도 아무 걱정 없이 온수 시원치 않은 시골집 주방에서도, 뜨거운 물 안 나오는 회사 탕비실도, 심지어 캠핑장에서 연결해도 온수가 팡팡. 변환 랩으로 더운 물, 찬물 선택 사용도 오케이. 장소 제약 NO. 옮겨서 설치할 때도 5초. 주방에서 쓰다가 욕실에서, 욕실에서 쓰다가 마당에서 어디든 옮겨가며 뜨거운 물 팡팡. 겨울철 가스비 초절약 아이템.
중앙난방 아파트라 온수가 들쑥날쑥해서 불편했는데 따수와 덕분에 뜨거운 물을 펑펑 쓸 수 있어요.
전기안전 인증, 전자파 인증 완료. 중소기업 중앙회 1억 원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 안심하고 쓰는 따수와. 순간온수기 비싸서 설치 못하셨다고요? 이젠 5초 초간편 설치, 따수와 본체 어디나 다 맞춤 연결되는 노즐 구성. 특별 상품 싱크대 수전용 노즐을 하나 더. 이 모두를 초가 79,800원에, 한 달 26,600원에, 오늘 딱 1만원 추가 시 전용 연결 샤워기 세트를 하나 더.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순간 온수기 너무너무 필요한데 설치 때문에 너무 비싸서 망설이셨죠? 이젠 5초 만에 연장 없이 여자들도 쉽게 설치할 수 있는 따스화가 있습니다. 집안에서도 마당에서도 야외나 캠핑장에서도 수도 나오는 곳 어디서나 연결만 하시면 뜨거운 물이 펑펑펑! 초절약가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찬물로 씻는 열악한 환경. 머리 감다 갑자기 뜨거운 물 안 나와. 이젠 잊어버리세요. 틀면 바로바로 뜨거운 물 펑펑펑. 순간 온수기 따스와. 첫째, 바로바로 퀵스피드 설치. 구멍 뚫고 힘든 설치? NO. 주부도 할머니도 학생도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는 5초 설치의 매직. 바로바로 데우는 스피드 코일 시스템. 틀면 바로바로 뜨거운 물 펑펑펑. 세면대 연결하면 따뜻하게 세수 이닦고, 샤워기에 연결하면 샤워 시간 내내 따뜻, 주방에 연결하면 손시림 없이 설거지. 와, 이 큰 욕조를 다 채울 만큼 끝없이 나오는 엄청난 온수량. 일정하게 따뜻한 물이 나오니까 샤워도 아무 걱정 없이. 둘째, 언제 어디서나 이동 오케이. 한 번 설치하면 이동 시 골치 NO. 옮겨서 설치할 때도 5초. 주방에서 쓰다가 욕실에서, 욕실에서 쓰다가 마당에서, 어디든 옮겨가며 뜨거운 물 팡팡.
이젠 뜨거운 물이 펑펑 나와서 마음 푹 놓고 씻는다니까.
셋째, 언제 어디서나 초경제적. 물 낭비, 연료 낭비 없이 틀자마자 온수가 오래오래 콸콸콸.
탕비실에 온수가 안 돼서 겨울이면 컵 하나 씻는 것도 정말 힘들었는데 따스화 덕에 정말 따뜻해요.
따스화 순간 온수기, 이런 곳에 필요합니다. 온수 부족하고 미지근한 시골집 주방, 온수가 아예 나오지 않는 회사 탕비실, 온수가 나왔다 안 나왔다는 오래된 주택, 빌라 등도, 보일러 시설 없는 공장, 오래된 건물에서도 뜨거운 물은 순간 온수기 따스화. 따스화 본체, 어디나 다 맞춤 연결되는 노즐 구성. 특별 상품 싱크대 수전용 노즐을 하나 더. 이 모두를 초가 79,800원에, 한 달 26,600원에, 오늘 딱 1만원 추가 시 전용 연결 샤워기 세트를 하나 더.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찬물로 씻는 열악한 환경. 한참 기다려야 겨우 온수가 쫄쫄. 머리 감다 갑자기 뜨거운 물 안 나와. 난감하기까지? 이제 딱 5초면 설치 끝. 틀면 바로바로 뜨거운 물 펑펑펑. 끊김 현상 없이 온수가 연속해서 펑펑펑.
즉시 데워 즉시 쓰니까 가스비 기름값 염려 없이 뜨거운 물 맘 놓고 팡팡 쓰는 초경제적 효과. 세면대 연결하면 따뜻하게 세수 이닦고, 샤워기에 연결하면 샤워 시간 내내 따뜻, 주방에 연결하면 손시림 없이 설거지. 전문가 없이 내가 원하는 곳 어디든 설치하고 어디든 옮기는 초간편 스마트 온수기. 바로바로 데우는 스피드 코일 시스템. 내부 코일 온도까지 고급 LCD 창으로 확인. 정말 온수가 즉시 나오냐고요? 온수를 재보면 눈으로 확인되는 온수 온도. 설치 후 바로 따뜻한 물이 펑펑펑 나오니까 세수, 이닦기, 머리 감기도 뜨끈뜨끈. 와, 이 큰 욕조를 다 채울 만큼 끝없이 나오는 엄청난 온수량. 일정하게 따뜻한 물이 나오니까 샤워도 아무 걱정 없이 온수 시원치 않은 시골집 주방에서도, 뜨거운 물 안 나오는 회사 탕비실도, 심지어 캠핑장에서 연결해도 온수가 팡팡. 변환 랩으로 더운 물, 찬물 선택 사용도 오케이. 이젠 5초 초간편 설치, 따수와 본체 어디나 다 맞춤 연결되는 노즐 구성. 특별 상품 싱크대 수전용 노즐을 하나 더. 이 모두를 초가 79,800원에, 한 달 26,600원에, 오늘 딱 1만원 추가 시 전용 연결 샤워기 세트를 하나 더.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